중국어 커피 관련 용어. 오늘은 커피와 관련된 단어를 한번 알아볼까요? 평소에 많이 사용되는 단어를 한국어로 보여드릴 테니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핸드드립 커피, 캡슐 커피, 드립백 커피, 믹스 커피, 에스프레소, 콜드브루. 이 단어들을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한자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보여드릴게요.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먼저 읽어볼게요. 手冲咖啡、胶囊咖啡、挂耳咖啡、速溶咖啡、意式浓缩、冷萃咖啡。이번에는 단어의 발음을 보여드릴 테니 보면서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手冲咖啡、胶囊咖啡、挂耳咖啡、速溶咖啡、意式浓缩、冷萃咖啡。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커피의 종류를 한번 살펴볼까요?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라떼. 이 세 단어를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방금 나왔던 표현도 있죠? 자, 먼저 한자를 보여드릴게요. 발음을 보고 한번 읽어볼까요? 意式浓缩、美式咖啡、拿铁。 에스프레소는 한자 표현을 보면 意式, 이탈리아식, 浓缩, 농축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意式浓缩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메리카노는 美式, 미국식 咖啡, 커피라고 되어 있죠. 아메리카노를 주문할 때에는 美式咖啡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라떼는 拿铁, 발음을 음역한 표현이에요. 拿铁.
주문하실 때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카, 플랫 화이트, 카푸치노. 이 단어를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먼저 한자를 볼까요? 한번 읽어보세요. 어려운 단어들이 좀 포함이 되어 있네요. 자, 발음을 보면서 읽어볼까요? 모카, 馥芮白, 澳白. 플랫 화이트는 馥芮白, 澳白 둘 중에 하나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카푸치노, 카푸치노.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모카, 馥芮白, 澳白, 카푸치노. 마키아토, 아포가토, 오트밀 라떼, 프라푸치노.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먼저 한자를 보겠습니다. 발음을 볼게요. 한번 읽어볼까요? 마치도어, 아포가토, 아부지아도어, 오트밀 라떼, 燕麦拿铁, 프라푸치노, 星冰乐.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볼까요? 玛奇朵, 阿福加朵, 燕麦拿铁, 星冰乐. 프라푸치노는 스타벅스에서 판매하고 있는 음료의 이름이죠. 그래서 음료 이름 맨 앞에 싱바크, 스타벅스의 제일 첫 글자인 星이라는 글자가 들어가 있네요. 자, 다음 코코넛 라떼, 더티커피, 그린티 라떼, 바닐라 라떼, 카라멜 라떼. 이 단어들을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먼저 한자를 볼게요. 한번 읽어볼까요? 이번에는 발음도 함께 볼게요. 한번 읽어볼까요? 生椰拿铁, 生椰拿铁.
더티커피, 脏脏咖啡, 脏脏咖啡. 코코넛 라떼는 椰汁拿铁라고도 하고 더티커피도 脏脏 이렇게 두 번을 사용했는데 한 번만 사용해도 됩니다. 脏咖啡라고 표현하셔도 됩니다. 다음 그린티 라떼, 抹茶拿铁, 抹茶拿铁. 바닐라 라떼, 香草拿铁, 香草拿铁. 캐러멜 라떼, 焦糖拿铁, 焦糖拿铁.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온도 관련 표현이에요. 한번 볼까요? 뜨거운 것, 차가운 것, 미지근한 것, 얼음을 빼주세요. 얼음을 적게 넣어주세요. 얼음을 많이 주세요. 이런 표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먼저 중국어로 볼까요? 한번 읽어보세요. 자, 이번에는 발음을 보여드릴 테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뜨거운 것, 热的, 热的. 차가운 것, 冰的, 冰的. 미지근한 것, 常温的, 常温的. 얼음 빼기, 去冰, 去冰. 얼음 적게, 少冰, 少冰. 얼음 많이, 多冰, 多冰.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컵 사이즈를 어떻게 표현하는지 볼까요? Small, tall, medium, grande, large, venti. 커피숍마다 조금씩 다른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중국어로 표현해야 할지 한번 볼게요. 중국어 표현입니다. 그리고 발음을 볼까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小杯, 中杯, 大杯.
작은 사이즈는 小杯, 중간 사이즈 中杯, 큰 사이즈 大杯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다음에는 이렇게 추가로 요청을 할 때 사용하게 될 수 있는 표현을 볼게요. 시럽, 휘핑크림, 밀크폼, 얼음, 두유, 저지방 우유. 이 단어들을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자, 한자를 먼저 볼까요? 먼저 아는 단어가 있는지 보고 한번 읽어보세요. 자, 이번에는 발음을 보겠습니다. 糖浆, 시럽, 糖浆, 휘핑크림, 奶油, 奶油, 밀크폼, 奶泡, 奶泡, 얼음, 冰块, 冰块, 두유, 豆奶, 豆奶, 저지방 우유, 低脂牛奶, 低脂牛奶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보충 단어를 조금 더 볼까요? 빨대, 냅킨, 물티슈, 컵홀더, 컵뚜껑. 이 단어들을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생각해 보세요. 먼저 한자를 볼게요. 읽어볼까요? 이번에는 발음을 보여드릴게요. 자, 함께 읽어볼까요? 吸管, 빨대, 吸管, 냅킨, 纸巾, 纸巾, 물티슈, 湿巾, 湿巾, 컵홀더, 杯套, 杯套, 컵뚜껑, 杯盖, 杯盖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관련 표현들을 한번 알아볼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샷 추가해 주세요. 휘핑크림 더 주세요. 이 표현을 중국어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중국어 표현을 보여드릴게요. 한번 읽어볼까요?
이번에는 발음을 보여드릴 테니 발음을 보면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来一杯冰美式咖啡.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来一杯冰美式咖啡. 咖啡는 생략하셔도 무관합니다. 주문하실 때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다음, 샷 추가해주세요. 多加一份浓缩.多加一份浓缩. 이렇게 표현하시거나 浓缩 에스프레소라는 표현 대신 샷이라고 직접 영어 표현 사용하셔도 됩니다. 多加一份 샷 이렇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휘핑크림 더 주세요. 多加点奶油.多加点奶油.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자, 可以吗?可以什么什么吗? 이 표현은 같은 표현을 조금 더 정중하게 만들어주는 표현인데요. 한번 표현해 볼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이 표현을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정중하게 표현하려면 可以来一杯冰美式咖啡吗? 이렇게 앞, 뒤에, 앞에 可以 문장의 끝에 吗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표현은 여기까지고요. 매일매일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